여러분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믿어지면 아멘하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는 분 아멘하세요. 가식이 아니라 중심으로 믿어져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 하나님의 자녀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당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집사, 권사, 장로, 목사가 됐다고 해서 성도는 아닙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자녀는 거듭난 자예요. 거듭난 자. 오늘날 사람들이 말이요, 무슨 장관의 아들만 돼도 재벌의 아들만 돼도 목에 힘을 주고 다니는데, 만복의 근원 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너무 위축돼 있어요. 응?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요, 내 구주 되세요. 제발 여러분들 위축되지 말고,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다른 것은 다 못해도 꼭 한 가지 해야 될 일은 거듭나는 겁니다. 거듭나. 이 거듭난다고 하는 말은 헬라 말로 아나게나오라고 해요. 이 아나게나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들 중생한다, 새로 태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못하고 죽을 바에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백배 천배 좋습니다. 달걀이 한 번 태어나면은요, 어미닭에서 계란이 나오면 우리가 삶아 먹기도 하고 음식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날로 먹기도 해요. 하지만 살아 움직이는 닭이 되지 못하는 것처럼 사람은 반드시 두 번 태어나야 돼요. 이 거듭난다고 하는 말은 두 번 태어난다는 뜻이고 새로 태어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신앙과는 상관이 없는 얘기지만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어떤, 어떤 큰 위기에 부닥치거나 뭔가 깊은 깨달음이 있을 때는, 야, 나는 옛날 사람이 아니야. 옛사람은 죽었어. 나는 거듭났어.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깊은 밤중에 주님을 찾아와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궁극적 목적인 영혼 구원에 대해서 상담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거듭나지 못하면 천당 갈 수 없다 하니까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또 들어갔다 나옵니까? 라고 말했을 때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일 점 일 획도 변할 수 없는 진리를 말씀하실 때는 꼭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꼭 복수를 사용하셨어요. 어머니 뱃속에서 육신이 태어날 때 우린 세상에서 칠팔십 년, 백 년 미만 살고 죽습니다. 그러지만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령 받아서 예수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참 구주로 영접할 때 죄로 죽었던 영혼이 다시 태어나면서 영생을 얻습니다. 말 그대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 말이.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다시 받는다. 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요, 천년왕국의 후에 심판의 부활을 얻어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면치 못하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요, 어떤 특권을 가지게 됐나 한번 몇 가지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 여러분들 새 힘을 얻어서 정말 멋지게 힘있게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보면은요, 자, 우리가 본문 삼 장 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에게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요, 거듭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옛날에 어떤 부자가 말입니다, 병들어 죽게 됐는데 의사 보고 내가 십 년만 더 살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 재산 수백억을 다 드리겠습니다 했다고 그래요. 우리는 여러분들 몇십 년이 아니고 몇, 몇백 년이 아니고 천년 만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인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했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너에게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겉으로 표면, 표면적이 아니라 이면적으로 중심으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자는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던, 도둑놈이었던, 강도였던, 창녀였던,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자는 여러분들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는 특권을 얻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몇 년 해먹다 말 국회의원 대통령만 될래도 천문학적 돈을 써가면서 생명 바쳐 몸부림치는데, 우리가 여러분들 영생을 얻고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 가는 길이 얼마나 엄청난 큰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첫째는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됩니다. 아멘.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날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은 주님 재림하실 때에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됩니다. 예수께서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고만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보기에 좋은 일하고 구제하고 이런 좋은 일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인데, 가장 인간이 선한 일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 가장 선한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에 보면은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말씀대로 성경책에 기록된 거듭난 신자는요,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되고, 거듭나지 못한 자는, 잘 들으세요. 거듭나지 못한 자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대로 행위책에 의하여 평생 지은 죄가 낱낱이 드러나 심판을 받고 불못에 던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구주로 믿고 주를 영접한 자는, 한마디로 거듭난 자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기도, 세 번째죠. 기도 응답을 받게 됩니다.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므로 하나님께 기도할 자격이 없어요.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어? 한마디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자격 자체가 없어요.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가 형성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 보면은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냐고 말씀하시고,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할 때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고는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오히려 우리에게 반문하고 계세요. 기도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아버지와 자식을 비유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기도 살리기도 하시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으니까 우리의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육신의 질고의 문제, 그 모든 안타깝고 답답한 문제를 구해라! 그러면 내가 준다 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특권인데 이걸 활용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이하에도 보면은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거듭난 사람은 기도하고 응답받는 놀라운 특권이 부여됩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우리 노회순 집사 언니들이 이 부 예배 때 나왔다 가셨는데, 사실 노회순 집사 언니들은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폐암이 걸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몇 주 전부터 우리 교회에 오셔서 계속 기도를 한 대차례 받으셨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저께 노예순 집사가 기도원에 오더니 그래요. 목사님 참 감사해요. 응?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번에 검진을 해보니까 우리 언니 그 암이 완전히 쫄아들었어요. 그래. 예? 아까 이 부 예배 마치고 여러분들 문 앞에서 제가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해드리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그 컸던 암이 목사님 기도 몇 번 안 받았는데 이번에 가보니까 거의 보이질 않아요. 어? 자, 여러분들 저도요. 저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참 많아요. 응? 인간의 의학으로 인간의 과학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사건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 기적들이 우리 옆에서 나타나는 것이 눈에 보이잖아요. 응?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어? 제발 교만 떨지 말고 건방 떨지 말고 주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궁극적 목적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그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셨는데 너희들이 가정의 사업에 욕심에 질고 세상 일에 얽매여 고통당하는 모습을 차마 내가 볼 수가 없는데 너희들이 구하면 내가 줄 텐데 안 구하니까 답답하니까 구하라. 오늘 성경 말씀에 내가 너에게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거듭난 사람은요, 기도하고 응답받는 놀라운 특권이 부여됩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보세요. 부모는 자식을 부양할 의무와 책임이 있어요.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부모님한테 무엇을 달랄 때 미안한 기색도 없이 아주 뻔뻔스럽게 아버지 뭐 주세요? 엄마 뭐 주세요? 우리가 여러분들 달라고 강요를 해요.
그러나 부모는 들어주지 못할 때 괴로워하면서 또한 자식으로 해서 부모는 최선을 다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한마디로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가 형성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산상수훈에 말씀하시던 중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 보라 말씀하시다가 너희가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여러분들, 즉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살에 염려하는 것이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하나님께서 필요한 대로 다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자, 부모가요, 무능하면 어쩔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만복의 근원 되시고 온 인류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려움 당하고 굶어 죽고 얼어 죽게 만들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하고 가난하고 고통을 허락하시는 것은요, 필요한 연단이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쓸 것을 아시고 필요한 걸 주시길 원하지만 이 사람이 정화되지 않고 거듭나지 못한 사람에게, 변화되지 못한 사람에게 돈 잔뜩 줘보세요. 그 돈 갖고 뭐 하겠어요? 왼편에 못된 짓 하고. 응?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잘된 것, 안 된 것, 망한 것, 흥한 것, 병든 것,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상관없는 얘기지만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고 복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며 죽이기도 하시고 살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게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를 대적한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목자의 보호를 받고 지켜주기를 바란다면 그 목장 안에, 울타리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먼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거듭나서도 제멋대로 울타리 밖으로 뛰쳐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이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주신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셨고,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너희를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또 찾아볼 수가 있는데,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들, 사람들은 누구나 다 내 것을 아끼고 보호하고 사랑하고 귀중히 여깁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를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세상 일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근심할 필요가 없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근심 걱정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 것이라 하시고 이어서 매사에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행할 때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니라. 할렐루야. 우리가요, 잘 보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기적적으로 체험할 때가 많잖아요. 응? 자, 보세요. 우리가 아차 했으면 죽을 고비에서 아차 했으면 큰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당할 처지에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사람을 통하여 기적적으로 고쳐주시고 살려주실 때가 종종 있어요, 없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느낄 겁니다. 제가 언젠가 그런 간증을 했죠. 지금은 제가요, 나이도 먹고 피곤해서 이제 기사가 있지만, 제가 오십 대 하반까지는요, 제가 직접 전국을 운전하고 다녔어요. 막 대전이고 여러분들 대구고 전라도고 여러분들 집회 다닐 때 마지막 날 피곤하지만 밤 집회를 마치고 밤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가 돼서 고속도로를 달려올 때 참 피곤도 하지만 창문을 열고 달리면요, 불어오는 바람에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그래서 저는 운전하기 참 좋아했어요. 근데 운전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아차 졸면은 죽을 수도 있는데도 너무 피곤하면 나도 모르게 졸 때가 있어요, 없어요? 한 번은 제가요, 경부고속 달려오다가 금강휴게소 오는데 다리를 건너기 전에 다녀보시면 알겠지만 쫙 커브머리 아니에요. 운전하고 눈은 뜨고 오는데 혼은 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큰 사람이 내 앞을 가로막아요. 나는 너무나 다급해서 칠까봐 급정거를 했는데 깜짝 놀래 급정거를 하고 눈을 떠보니까 영 점 몇 초만 했으면 그 커브에서 그냥 떨어져서 나는 살 가능 가망성은 일 퍼센트도 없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 앞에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어? 그때요, 너무 엄청난 환경에 살아나니까 차가 여러분들 반쯤은 빠져가는데 브레이크를 잡고는 너무너무 감사해서 막 눈물이 쭉 흐르더라고요. 응? 아, 하나님께서 지켜보여 주셨구나. 어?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요, 모든 천사들은, 잘 들으세요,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는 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수완을 다하고 데려가시기 전까지는 우리를 보호하는 천사가 있어요. 그 천사들이 환난과 역경과 고난과 시련 속에서 기적적으로 구해주시고 살려주시는 것을 아마 기도하는 성도들은 많이 체험했을 줄 알아요. 어? 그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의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 특권을 누리시는 지혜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요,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시고 보호하시는지 보세요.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희 대신으로 주었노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를 위하여 이방인을 속량물로 내어주시고 이방인의 생명을 우리 대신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 요즘에 정치나 우리나라 실정을 보면서 근심 걱정도 하지만 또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 믿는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한국에는요, 좋은 교회든 그렇지 못한 교회든 여러분들 주님의 교회가 오만 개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를 잘 믿던 신앙생활 개똑같이 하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가 천만이나 됩니다. 응? 이 작은 나라가 온 세계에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등록되지 않고 교단에 등록되지 않고 간 사람도 엄청나게 많지만 공식적으로 각 교단에 등록된 선교사만 백칠십이 나라에 이만 칠천이백오십 명이 돼요. 음? 여러분들 백칠십이 나라에 이만 칠천이백오십 명이나 되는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 망쳐놓으면은 그것들이 다 깨지잖아요. 나는 여러분들 그런 걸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지켜주실 줄 믿어요. 응? 천만 중에 최소한 옛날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멸망당할 때에 의인 열 사람이 없어도 멸망당했는데 우리가 천만 가운데 백만 아니 오십만만 있어도 어? 하나님께서 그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 지켜주실 줄 저는 믿, 믿습니다. 그러나 단 조건이 있어요. 조건. 이것이 충족되지 않으면 안 돼요. 회개할 때, 따라서 봐. 회개할 때, 회개할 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사야 일 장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네 죄가 진홍 같을지라도 네 죄가 피같이 묵달지라도 회개하면, 회개하면 양털보다 흰 눈보다 희게 씻어주려 말씀하고 있어요. 보세요. 옛날에 말입니다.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했던 평양이 세계에서 가장 극악무도한 공산주의의 본거지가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죄값 때문에 그래요. 음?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에 조선 장로교 총회 때 여러분들 신사참배는 우상숭배가 아니라 국민의 의례다 하고요. 총회를 정회하고 목사 장로들이 다 아라시로 가면 신사에 참배하고 돌아와서 다시 개회를 했어요. 응?
그 죄값으로 육이오가 터져서 그 삼백만 이상 피를 흘리고 지금까지 그 상혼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교계 실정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도저히 묵과하지 않고 징계를 가할 것 같아요. 회개하지 않으면. 나는 먼저 우리 교인들이 앞장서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 되길 원합니다. 우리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기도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그랬고, 바울 사도는 너는 그리스도의 냄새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돌비석이라고 했어요. 예수의 향기 나타내시고 빛과 소금 되셔서 이 나라를 위기에서 건질 수 있는 지혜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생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보세요. 애기 엄마가 자기 젖을 물리는 자기 몸으로 태어난 애기를 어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자식이 어려움 당할 때 어떻게 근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너희 어머니는, 너희 인간은 너희 자식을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에요. 여러분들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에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들이 내게 어찌하리요 말씀하고 있어요. 만복의 근원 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을 누리시고 너무 위축되지 말고 세상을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